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운명을 바꾸는 실질적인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실질적인 세 가지 방법, 자, 이것을 통해서 과연 운명을 바꿀 수 있는지, 자, 굉장히 어, 많은 분들이 어, 관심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실질적인 세 가지 방법을 어, 제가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어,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먼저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채널은 영성의 채널이고 어, 인생을 조금 더 어, 나은 방향으로 인생의 주인으로서 살고자 하는, 자, 그런 어떤 어, 것에 관심이 있는 그런 많은 분들이 어, 이 채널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여러분들 사주를 믿습니까? 자, 이 질문에 어, 한번 마음속으로 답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누군가에게는 어, 나는 믿지 않는다 이런 답이 나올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어, 나는 반반이다, 또는 누군가에게는 나는 정말 완전히 믿고 있다, 자, 이런 어떤 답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사주라는 거, 자연의 흐름과 인간의 삶이 어, 하나의 어떤 그 리듬을 통해서 같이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어, 나는 믿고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에, 자, 운명을 바꾸는 실질적인 세 가지 방법을 어, 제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 사주라는 것을 나는 믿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두 번째 질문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운명을 바꿀 수 있다 또는 운명은 바꿀 수 없다. 자, 이 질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운명을 바꾸는 실질적인 세 가지 방법을 우리가 공부하기 전에, 자, 나는 운명을 바꿀 수 있다라고 확실히 믿는 분만이, 자, 이 실질적인 세 가지 방법이 여러분의 운을 바꾸는데, 자, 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운명을 바꿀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 자, 그것은 어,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바꿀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믿고 있는 분은 지금 이렇게 제가 어, 실질적인 세 가지 방법을 얘기했을 때, 자, 그 어떤 어, 효과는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그 효력, 그 힘은 그대로 우리 인생에 적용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모든 것을 과학적인 어떤 증명을 요합니다. 자, 그 과학적 증명에 의해서 우리의 모든 대중들이 인정을 하는, 자, 그런 어떤 어, 확인된 것만이 인생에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정말 인생은 풀리지 않는 일들로 아마 가득 차 버릴 겁니다. 하지만 자, 이렇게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못하는 우리 인생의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겪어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질문에 나는 사주를 믿고 있다. 자, 두 번째, 나는 운명을 바꿀 수 있다. 자, 이 두 가지에 나는 강력하게 인정한다 라는 분들은 자, 이제부터 운명을 어떻게 실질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 삼 단계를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노력하십니다. 정말 운명을 바꿀 수 있다면 나는 도전해 보겠다. 자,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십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실질적 방법 첫 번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명이라는 이 기운의 흐름을 바꿔내기 위해서는 자, 나 자신을 먼저 깨닫는 자, 그런 어떤 공부에 먼저 들어가야 됩니다. 나의 운명이 지금 잘못 흘러가고 있고 모든 것이 막혀버렸고 모든 인연에서 정말 고통스러운 어떤 결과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치유하는 것에서부터 이제 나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 자신을 깨달아야 된다. 자, 깨닫는다라고 해서 그냥 철학적인 어, 그냥 그런 의미의 깨달음이 아니고, 자, 사주에서 보게 되면 나를 중심으로 나와 인연된 자, 그런 어떤 인연들의 관계를 충분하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명리학의 가장 큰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나 자신을 깨닫는다라는 것은 자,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누군가에 대한 어떤 복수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우리의 운명은 좋은 방향으로 걸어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고 누군가에 대해서 복수심을 가지고 있다면, 자, 이것이 왜 이런 마음으로 어, 나에게 다가왔고 이것을 어떻게 내가 바꾸어낼 수 있는지 그 원인을 알기 위해서 자, 이 명리학을 통해서 나와 인연된 자, 그 인연들의 모습을 정확하게 내가 인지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 운을 바꾸는 실질적인 단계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단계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나 자신을 깨닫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어, 부모 형제와 인연이 너무나 좋지 않다. 나는 왜 이렇게 부모 형제와 인연이 어, 다른 사람과 다르게 이렇게 부모 형제로부터 고통을 받고 살아야 되는가라는, 자, 이 의문에 대해서 명리학을 통해서 그 의문을 우리가 충분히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면 나는 남편과의 인연에 어, 이렇게 인연에서 고통을 받고 있다라고 하면 나는 왜 이렇게 이 남편으로부터 고통을 받는지, 자, 그 답도 이 명리학 속에서 우리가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모든 인연들의 관계 속에서 나와 어떤 작용들을 하고 있는지를 에너지적인 모습, 자연의 흐름으로 우리가 깨달을 때, 자, 어떤 누구도 우리는 더 이상 미워할 수가 없고, 어떤 누구도 더 이상 원망할 수가 원망할 수가 없고, 자, 어떤 누구를 향해서, 자, 그를 향한 어떤 복수심을 우리는 도저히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원인의 제공자는 나로부터 비롯됐기 때문입니다. 제가 많은 이 상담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고통을 이렇게 호소하실 때 대부분이 보면 인연관계로 인한 고통을 많이 호소하시고, 그 인연관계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 인한 고통을 가장 많이 얘기를 이렇게 하십니다. 자, 그런데 가장 큰 깨달음이 이, 이 속에 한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어떤 여자분이 남편으로, 남편으로 인한 고통을 받고 있을 때 내가 저 남자만 만나지 않았다면 내 인생은 이렇게 비참해지지 않았을 텐데 라는 얘기를 대부분이 많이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 사주 속에 나와 인연된 남편의 모습을 보게 되면 지금 이 남편이 아니라 다른 남자를 내가 만났더라도 또 그 남자는 나에게 이렇게 고통스러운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어떤 어, 남자와 나의 이 에너지의 기운이 나의 사주의 운 속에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괜찮은 남자였더라도 나라는 인연을 만나면 나의 이 운명의 구조 속에 들어오는 남자는, 자, 그렇게 나에게 고통을 주는 남자로 변해버리는 거죠. 자, 이랬을 때는 상대가 문제가 아니고 나의 사주 속에 흘러가는 이 원 기운이 어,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남편을 원망하거나 미워하거나 이 남편에 대해서 복수를 가지는 것은 이제 도저히 불가능하게 되는, 자, 그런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진짜 나 자신을 깨달, 깨달았을 때, 자, 이 깨달음의 결과는 어떠한 누구도 원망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원망의 에너지가 완전히 사라져 버린 이 상태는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운을 바꿀 수 있는, 내가 원하는 삶으로, 내가 좋은 인생으로 걸어갈 수 있는 하나의 첫 번째 기회를 가지게 되는, 자, 그런 어떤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어떤 깨달음을 기초적으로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좋은 운으로 나의 운명을 바꾸고자 한다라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들어있는 자, 나쁜 어떤 이 기운들을 먼저 깨끗하게 정화하고 씻어내는 이 과정을 겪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떠한 좋은 운을 기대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운명을 바꾸는 실질적인 첫 번째 단계는 나 자신을 깨달아라, 이런 어떤 어, 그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나 자신을 깨닫는 그 속에서 나와 인연된 모든 사람들에 대한 어, 원망이라든지 불평이라든지 자, 복수심이라든지 이런 것은 이제 어, 사라지게 되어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 자신을 깨닫는 거 혼자 분명히 할 수 없는 자, 그런 하나의 어, 아주 큰 정화 작업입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의 인생의 인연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나와 있고 왜 나는 어떤 이런 어, 불행한 인연 관계를 가져야만 되는지, 자, 이런 것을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단계를 분명히 거쳐야 된다라는 거 어, 꼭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 자신을 나는 깨달았다. 확실히 나는 어, 나 자신에 대해서, 나의 운명에 대해서, 나의 인연들과의 관계를 나는 확실히 깨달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자, 이제부터 이 단계로 들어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온전하게 나 안으로 들어가는 작업입니다. 자, 나 안으로 들어가는 작업 이 단계 중에서는 현 위치에서 공간의 변화를 하실 때 아주 유리한 방향으로 운이 바뀌는 자, 그런 어떤 시작이 어, 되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작게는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이 공간, 자, 나는 이 공간에서 불행했고 운이 막혔고 미움이 가득했고 이 공간 속에서 나는 앞이 보이지 않았다라면 이사라는 것을 통해서 또 다른 기운으로 한번 어, 나의 운명을 그 속에 넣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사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운을 바꾸는 하나의 행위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사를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모든 짐을 다 끄집어내는 자, 그런 어떤 행위들이 일어나고 버릴 것을 버리고 또 새로운 것을 새롭게 이렇게 어, 교체하는 자, 이런 어떤 기운의 정화 작업이 시작되고, 자, 그 어떤 물질적인 기운이 바뀌면, 바뀌는 그런 어떤 행위를 통해서도 나의 어떤 정신적인 부분도 많이 이렇게 정화가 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현 위치에서 공간의 변화, 이사를 한번 해보시고 더 좋은 기회가 되신다면 이민이라든지 자, 해외로 멀리 당분간 갈 수 있는 자, 그런 기회를 내가 어, 가질 수 있다라고 하면 해외로 갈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공간의 대변화를 한번 맞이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생각외로 한국에서 잘 풀리지 않았던 분들이 외국으로 갔는데 굉장히 많은 변화, 그것도 긍정적인 인생의 성공을 겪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저도 그런 어떤 사람 중에 어, 한 사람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자, 한국에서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외국이라는 곳을 나감으로써 그곳에서 또 다른 나의 능력을 인정받는, 자, 그런 어떤 기회를 맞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현 위치에서 공간의 변화, 이사 또는 이민을 통해서 어, 운명을 바꾸는 실질적인 방법, 자, 이 단계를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제가 어, 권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운명을 바꾸는 실질적인 세 단계의 세 번째 단계입니다. 자, 가랑비에 옷이 젖는다고, 자, 어느 날 갑자기 우리의 운이 뭐 하늘에서 갑자기 좋은 기운이 떨어지지는 절대로 않는다라는 것은 에너지의 이 흐름, 에너지의 운동작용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어떤 어, 한 번의 충격으로 인해서 큰 변화가 일어날 때는, 자, 그것은 오히려 상당한 역작용을 일으켜 버립니다. 자, 그래서 서서히 변화하는, 자, 이런 어떤 단계 속에서 진짜 뿌리 깊은, 자, 안정감 있는, 어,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삶의 큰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일, 일상적인 생활에서 굉장히 반복적으로, 어, 굉장히 어떤 지속적으로 해, 어, 행동하는, 자, 그런 어떤 행동 양상의 패턴을 한번 꾸준하게 바꾸는, 자, 그런 실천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한 네 가지를 뽑아봤는데, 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성공한 분들이 대부분이 얘기하는 겁니다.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어, 가져서, 자, 시간을 이십사 시간을 충분히 많이 확보를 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의 능력을 개발하는데, 또는 나의 건강을 다시 찾는데, 또는 나의 마인드를 내가 더욱더 성장시키는, 자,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는 일찍 일어나는, 자, 그런 어떤 습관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책 읽기 중에서도 마음이라든지, 어, 철학이라든지 영성에 관한 그런 어떤 서적들을 많이 읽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나의 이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나의 행동이 바뀌는, 자, 그런 어떤 운의 변화의 기초적인, 자, 그런 어떤, 어, 성장을 일으키는 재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침에 딱 일어나시면은 좋은 음악을 한번 틀어보는 습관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좋은 음악을 아침에 듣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여유 있어 보이고 굉장히 뭔가 대접받는 느낌, 자, 이런 느낌이 참 들기도 합니다. 자, 음악이 주는 자, 그런 어떤 큰 어떤 에너지는 나라는 어떤 이 사람에 대해서 어, 이런 음악을 내가 나 자신에게 들려준다. 자, 이런 어떤 모습만으로도 음악을 통해서도 굉장히 나의 기운을 격이 있고 약간 어, 이 위로 상승시켜 줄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어, 기운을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좋은 음악을 듣는 습관 매일매일 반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느덧 나의 모든 일상에서 나는 항상 좋은 음악을 듣는 자, 그런 위치에 올라서게 되는 자, 인생의 대변화를 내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음 공부를 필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모든 인생의 현상들은 자, 나의 마음 하나에서 비롯되어서 그것이 생각으로, 그것이 말로서, 그것이 우리의 행동으로서, 우리의 행동이 또 많은 인연관계의 어떤 결과로서 이렇게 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나에게 모자란 이런 에너지, 특히나 영성의 에너지를 가득 채우셔서 대인관계를 할 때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사람을 만날 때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자, 이런 것들을 한번 어, 유심히 자세히 바라보시기 어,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삶의 패턴을 바꾸는 자, 이런 작은 행위들을 반복적으로 하심으로써 자, 어느 날 나의 모습이 바뀌고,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어, 너무 많이 바뀌었다, 굉장히 차분해졌네, 얼굴이 밝아졌다, 어, 굉장히 이전하고 다르다, 자, 이런 얘기를 여러분이 만약에 듣게 되었다라는 것은 아, 나의 기운이 이제 맑아지고 밝아져서 상승의 기운으로 한 템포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꾸준히 실천하실 때 여러분의 인생은 분명히 좋은 방향으로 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 힘들고 어려울 때 술이라는 것을 또 많이 먹게 되고 친구를 자주 만나거나, 자, 그럼으로써 쓸데없는 시간 낭비, 쓸데없는 어떤 금전적인 낭비를 힘들고 어려울 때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반드시 줄여 나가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의 내공이 어, 크게 쌓이고 인생이 서서히 좋은 방향으로 바뀌는 자, 그런 어떤 운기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운명을 바꾸는 실질적인 방법 세 가지, 실천 방법 세 가지를 오늘 어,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힘들고 어렵다라는 거 내가 다 잘못 만든 자, 그런 어떤, 어떤 하나의 행위들에 의해서 그 결과가 온 것입니다. 자, 그 방법과 완전히 반대 방법으로 갔을 때 여러분의 행운에 자, 그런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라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